음. 내가 갖지 못한 매력을 가졌, 가진 걸 봤을 때 뭔가 어, 막 싫다기보다 부럽죠.
그게 어떤
약간 어떤 애교를 똑같이 시키면은 저는 집에서는 되게 잘해요.
어떤 거? 어.
근데
집에서는
아, 몰랐나
저는
잘, 집에서는
봐, 우리 승연이 양.
아니 뭔지 알 것 같아요.
잘해요.
근데 승연이는 집에서 못해요.
아, 그래요?
근데 저는 밖에서는 뭔가 왠지 그 여신에 대한 그런 캐릭터 <laughs> 기대치 이런 게 있어서 <laughs> 저는 못해요.
오.
잘.
어, 그렇지.
평소에 부리는 애교가 뭐가 있어요?
똑같은 걸, 똑같은 걸 집이다 생각하고.
네, 해보세요, 해보세요.
어. 똑같은 거. 그렇게.
짜봉 짜봉 짜봉.
어, 깜짝이야! 자, 와! 그러면, 아니, 그러면, 규리 씨, 규리 씨가, 어?
아니야, 지금 여기 군부대가 몰려오는 거야, 지금.
어우, 사랑해. 어이.
규리 씨 화이팅! 힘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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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내.
아, 저걸 어떡해.
자, 우리 규리 씨 시작.
사랑해.
해봐요, 해봐요. 집이다! 여긴 집이다!
여신 아니야, 여신 아니야.
여긴 집이다!
왜 애교의 기본이에요.
네.
사랑해.
시작.
어우, 사랑해.
아, 못하겠어요.
어, 잠깐만요.
아, 못해, 못해, 못해.
어, 규리 양이 하니까 이게 뇌세적이 관능적인데요?
어, 섹시한데요.
사실은 제일 어리잖아요, 지영 씨가. 네. 지영 씨가 제일 잘할 것 같은데, 지영, 지영 양이.
닭살. 자, 애교 장렬.
제일 어려서, 너무 어려갖고.
아니에요.
한번 가요.
저보다 승연 언니가 더 잘해서.
보세요.
지영 씨 잘해요.
아니, 보면, 보면 아까 처, 제일 처음에 보면요. 여기 보세요. 다 써놨어요. 떡뽕, 쪼뽕, 옆뽕, 빼뽕, 먹뽕. 다 써놓은 거다. 예? 떡뽕, 쪼뽕, 예뽕, 뽕.
아니, 그 뜻이 뭐예요? 떡봉은 뭐고, 먹봉은 뭐고.
아, 이게요.
쪼뽕은 귀여워하는 거고.
쪼뽕이 승연 언니예요.
네.
조금해서 쪼뽕이고요.
예.
어.
규리, 뭐냐, 규리 언니는 여, 여뽕이에요.
여신이라.
여신이라서 여뽕.
옆봉.
그리고 빼뽕은 빼빼 말라서 빼뽕 하라 언니. 그리고 먹뽕은 규, 니콜 언니인데 먹보라서 먹뽕.
그럼 떡뽕은?
떡뽕은 전데 언니들이 저한테 떡 같다고 그래서 떡뽕이에요.
왜 똑같은 거야?
아, 약간 피부가 하얘서
그러면 이거를, 이거를,
하에서.
백설기 같아서, 예, 예.
아, 피부가 하얘서 백설기 같아서.
이거를 그렇게 하죠. 떡뽕, 쪼뽕, 옆뽕, 빼뽕, 먹뽕, 사랑해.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예쁘게.
아우, 귀엽겠다.
전부 다 멤버니까.
여뽕, 쪼뽕, 빼뽕, 먹뽕, 사랑해요.
와, 근데 동엽 씨, 동엽 씨 봤어요? 반응이. 여기요, 여기서 최고 리.